안녕하세요. 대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2023-0147 최지현입니다. 오늘은 재난과 트라우마 교과목의 기말고사 대체과제인 안정화 기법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안정화 기법의 필요성과 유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정화 기법 중 하나인 나비 포옹법에 대해 시연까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정화 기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전 트라우마가 무엇인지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라우마는 강력하고 충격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몸과 마음에 극심한 고통과 혼란이 초래되는 심리적 상처를 의미합니다. 이는 일상적인 스트레스와 달리 큰 사건이나 경험으로 개인의 삶과 가치관에 큰 충격을 주어 부정적인 심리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트라우마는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닌 심리적 외상 후 반응을 일으키는 큰 사건이나 경험에서 비롯된 깊은 마음의 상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라우마 경험 후 안정화 기법이 왜 중요할까요? 트라우마는 심리적 고통과 불안을 크게 일으켜 감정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안정화 기법은 이런 불편한 감정을 다스리고 마음을 진정시켜 피해자가 일상에 적응하고 회복할 준비를 할 수 있게끔 돕습니다. 안정화 기법을 통해 심리적인 혼란을 줄이고 PTSD 같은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기법입니다. 재난을 겪은 후에는 마음과 몸의 변화나 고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 반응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정상적인 반응이고 증상이 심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재난을 겪은 후에 스스로 해볼 수 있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호흡입니다. 심호흡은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소리를 내면서 풍선을 불듯이 천천히 끝까지 내쉬면 됩니다. 팁은 가슴에서 숨이 빠져나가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내쉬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복식호흡법입니다. 복식호흡은 혈압과 심장 박동수를 안정시켜주는 등 신체적인 긴장을 낮춰주어 심리적 안정에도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복식호흡은 숨을 들이쉬면서 아랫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하고 숨을 내쉴 때 꺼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코로만 숨을 쉬는 것입니다. 천천히 깊게 숨을 아랫배까지 내려보낸다고 상상해보고 천천히 일정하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아랫배가 묵직해지는 느낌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착지법입니다. 착지법은 땅에 발을 딛고 있는 것을 느끼면서 지금 여기로 돌아오는 건데요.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발이 땅에 닿아 있는 느낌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쿵 내려놓고 발 뒤꿈치에 지그시 힘을 주면서 단단한 바닥을 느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나비포옹법입니다. 나비포옹법은 갑자기 긴장되어 가슴이 두근대거나 괴로운 장면이 떠오를 때 그것이 빨리 지나가게끔 자신의 몸을 좌우로 두드려주고 셀프 토닥토닥을 하면서 스스로 안심시켜주는 방법입니다. 두 팔을 가슴 위에서 교차시킨 상태에서 양측 팔뚝에 양손을 두고 나비가 날갯짓을 하듯이 좌우를 번갈아 살짝살짝 10에서 15번 정도 두드리면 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안정화 기법의 유형 중에서도 나비포옹법에 대해 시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했던 것과 같이 양손을 나비 모양으로 교차 후 가슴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호흡과 함께 양손 바닥으로 번갈아 다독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10에서 15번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마음이 불안하거나 두려움이 느껴질 때 나비포옹법을 진행한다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트라우마와 안정화 기법, 그 중에서도 나비포옹법을 시연하는 것까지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안정화 기법은 재난으로 인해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기법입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재난 후의 스트레스와 상황에 대해 극복하고 자신의 소중한 몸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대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2023-0147 최지현 재난과 트라우마 기말 대체과제인 안정화 기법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